연기자 송중기, 연기자 송혜교님, 이상 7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연기자 송중기. 2008년 데뷔한 연기자 송중기님은 유시진 신드롬을 일으킨 드라마 태양의 후예를 통해 차세대 한류 아이콘으로 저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연기자 Song Hye Kyo.
네, 연기자 송혜교님은 1996년 데뷔하여 풀하우스, 올인, 태양의 후예 등의 작품을 통해 개성 있는 연기를 선보이며 대한민국 대표 여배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자리에 서니까 태양의 후예에서 정말 고생 많이 하신 스태프분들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나고요. 그리고 작가님들, 감독님들, 그리고 우리 촬영 기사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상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무래도 우리 한국 시청자 여러분들과 그리고 해외에서 시청해주시는 많은 팬분들 덕분에 이 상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한국 드라마를 더 많이 사랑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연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송중기님.
네, 안녕하세요. 송중기입니다. 우선 감사합니다. 정말 영광입니다. 이렇게 큰 상을 받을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고, 두 번째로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제 친구 아샤 프린스와 함께 또 정말 신인 시절부터 같이 함께한 제 사랑하는 친구와 또 같은 무대에서 큰 상을 받아서 너무나 또 기쁘고요. 이렇게 큰 상을 이렇게 이런 큰 무대에 오를 수 있는 것은 저희 주목받는 연기자들이 있기 위해서는 이렇게 뒤에서 물심양면 힘써주는 우리 매니저들도 있고요. 관계자분들, 업계 종사자분들, 그리고 또 현장에서 너무나 고생하는 스태프분들도 있습니다. 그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저는 아직 정말 너무나 연기력도 부족하고요. 많이 가진 게 많이 없는 젊은 배우일 뿐인데 다른 말로 하자면 아직도 배울 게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거는 많은 선배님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고 진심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더 거슬러 올라가면 요즘 저는 정말 오래전에 하시마 섬에 강제징용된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군함도라는 영화를 오늘 아침까지도 촬영을 하다가 왔습니다. 영화를 찍다 보니까 조금 그런 마음들이 많이, 진지한 마음들이 많이 생기는데요. 많은 희생을 해주신 선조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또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앞으로 더욱더 제 위치에서 대중문화 예술 발전을 할 수 있도록 현장에서 더욱 힘을 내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수상자분들께서는 다시 객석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